할렐루야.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선을 넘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은 선을 지키는 말씀입니다. 그 선은 구원의 길입니다. 삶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균형을 잡아주는 나침반 같은 말씀입니다. 국가 간에는 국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함부로 넘어서는 아니 되는 선입니다. 공중에도 선이 있고 육지에도 선이 있고 바다에도 선이 있습니다. 허락 없이 그 선을 넘게 되면 침략입니다. 돕기 위해서, 살리기 위해서 그 선을 넘는 것이 아니라 약탈하기 위해서, 빼앗기 위해서, 점령하기 위해서 그 선을 넘게 되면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전쟁은 한 생명만 빼앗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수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 땅에 내려주신 어마어마한 축복을 짓밟아 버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짓밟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 하나님의 보좌를 더러운 발로 짓밟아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화가 도래할 것이고 사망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을 지옥으로 만들었으니 다음 생은 그가 그 지옥이라는 생지옥이라는 곳에 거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고는 전혀 느낄 수 없는 곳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였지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짓밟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 백성들을 짓밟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전쟁을 멈추려고 오신 것입니다. 이 땅의 전쟁을 멈추도록 하라. 생명을 함부로 심판하는 자들, 생명을 무자비하게 짓밟는 자들이 모이게 되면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약자를 짓밟게 되면 아마게돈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지난 역사, 수백 년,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절실히 믿고 있습니다. 무지한 백성들이 선지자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지 못함으로 인하여 화를 받은 것도 잘 알고 있고, 국가 또한 마찬가지 이방인들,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멸망을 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히 모세 시대 때 바로왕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그 선을 넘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선을 그어 놓으셨습니다. 홍해를 건너지 말았어야 합니다. 평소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니 하나님께 이스라엘 민족의 몽둥이로 채찍으로 이용을 받고 결국 버림을 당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선을 넘지 않을 수 있을까? 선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선한 말을 해야 합니다. 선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선한 얼굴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면 선을 넘지 않습니다. 설사 실수로 선을 넘었다 할지라도 그것은 큰 실수가 아니며 죄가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이해할 것이고 용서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긍휼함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선을 넘지 마라입니다. 그 선은 형제가 지켜야 할 선이 아니라 나 자신이 지켜야 할 선입니다. 나 자신이 어떠한 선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는지, 선을 넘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자기 자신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선을 넘지 마라입니다. 네, 이 말씀을 듣고 저희들은 항상 이 시대 그리스도인 섭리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선을 넘지 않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깨달음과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